아멘. 큰 소리로 말하자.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신다. 아멘. 정말 감사해요. 따라 해주셔가지고. 다른 교회 교인들은 입만 뻥긋뻥긋 금붕어들이 많은데 저희 교회 권사님들 화이팅! 네. <laughs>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하나님은 달아보신다. 이게 웃을 내용이 아니에요. 설교 제목이 <laughs> 웃을 내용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달아보신다. 뭘 달아보신다고요? 하나님은 뭘 달아보신다고요? 사람을 달아보신다. 김견우 목사를 달아보신다. 벌써부터 오줌이 찔끔찔끔 나올라 그래요. 하나님은 사람을 달아보세요. 하나님은 뭘 달아보세요? 하나님은 한 나라를 달아보세요. 하나님은 뭘 달아보세요? 하나님 교회도 달아보세요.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예요? 요한계시록에 관한 이야기가 그 이야기예요. 성경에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촛대를 옮기겠다. 주님의 경고지요. 왜 촛대를 옮긴다는 거예요? 내가 달아보니. 그 문장은 없습니다. 내가 저울에 올려놓고 에베소 교회야, 내가 너희 교회를 재보니 너희 교회가 빠진 것이 있구나. 너희 교회가 무게가 안 맞구나. 그러니 내가 이 촛대를 옮기겠다. 촛대를 옮긴다는 말의 의미가 뭐지요? 문자적으로는 성령의 임재가 너희 교회에서 사라질 것이다, 이런 의미예요. 다른 의미로 말하면 너희 영광이 사라질 것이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사라질 것이다. 더 쉽게 말하자면 온갖 좋은 것이 다 없어질 것이다, 이런 의미. 무시무시한 주님의 경고인 거죠. 에베소 교회가 뭐가 빠졌다는 거지요? 에베소 교회가 뭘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나를 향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여러분, 사랑이 뭐지요? 권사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옛날 기억을 되살려가지고 사랑이 뭐지요? 사랑이. 다 안 하신 것처럼 막 그런 표정을 잘 보세요. 사랑이 뭐지요? 그 사람만 생각하면 심장이 콩당콩당 뛰고, 그 사람만 앉아있으면 그냥 좋고, 그리고 뭐예요? 또 낮에 데이트하고서 밤에 각자 집에 가면은 계속 생각나고, 그게 이제 사랑 아니겠어요? 안 해보셨나 봐요. 표정이 다 그냥 멀뚱멀뚱. 그게 사랑이잖아요. 사랑이 그런 거잖아요. 더더구나 어떤 사랑이라고? 처음 사랑. 두 번째도 아니고 세 번째도 아니고 끝사랑도 아니고 맨 첫 번째 사랑에 대해서 첫 번째 사랑을 네가 이제 잊어버렸구나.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여러분, 하나님은 자꾸 뭔가 저울에 올려놓고 달아보시는데 뭔가 부족한 것이 있다, 빠진 것이 있다. 그러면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촛대를 옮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영광이 너를 떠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네가 충분하기를 원한다. 네가 넘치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달아보시면 네가 통과하기를 원한다. 그 말뜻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서를 읽었죠. 다니엘서에 무슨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달아보시니 네가 부족하다. 누가 부족하다는 거지요? 그 나라의 왕, 느부갓네살 왕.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사람인가요?
대제국을 건설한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 온 세계를 다 평정한 사람이에요. 온 세상에 가장 강력한 제국을 세운 사람이 느부갓네살 왕이에요. 이 사람이 꿈을 꾸었대요. 무슨 꿈을 꾸었어요? 넓은 평지에 나무 하나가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라는 거예요. 하늘 꼭대기까지 닿을 것 같더래요. 거기에 그늘에는 짐승들이 와서 쉬고 있고 새들이 날아와서 쉬고 있고 그런 엄청나게 큰 나무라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소리가 들리더니 어떤 순찰자, 땅을 돌아다니는 순찰자가 돌아다니는데 그 순찰자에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더래요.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그 나무를 베버려라. 그리고 그 밑둥을 묶어두어라. 7년 동안 묶어두어라. 이런 음성이 들렸다는 거예요. 꿈은 꾸었는데 이 꿈이 뭔가 신비한 꿈인데 해석이 안 되네. 그래서 물어봐요. 야, 이거 해석할 사람. 아무도 해석을 못했는데 누가 해석한다고요? 다니엘이 해석을 합니다. 다니엘이 와서 해석을 듣자마자 다니엘이 깜짝 놀랬다. 그리고 다니엘이 왕이시여, 이 꿈은 왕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왕의 원수들에게 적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사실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 말을 뭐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달아보시니, 쉽게 쉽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달아보시니 왕이 부족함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왕을 치겠다고 말씀하시네요. 그리고 그 기간이 얼마 동안이냐? 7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왕이시여 항상 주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세요. 이런 조언을 해요. 그런데 무슨 일이 생겼다고요? 한동안 잘 이렇게, 그래 내가 겸손하게 살아야지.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이 진짜 있는 것 같으니까 내가 하여간 눈치껏 좀 살아야지. 그랬는데 어느 날 도성 성벽을 이렇게 산책을 하다가 자기 성을 봤다는 거예요. 바벨론 도성을 봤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쉽게 말하면은 남산에 올라가서 서울을 봤다는 거예요. 서울의 야경을 딱 보는 순간에 무슨 생각이 들어요? 와, 이 도시 누가 만들었다? 내가 만들었다. 이 제국 누가 건설했다? 내가 건설했다. 이 모든 것 누구 거다? 내 거다. 딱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그 소리를, 그 생각을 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laughs> 그 느부갓네살을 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다고요? 뒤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무슨 말인지 아셔요? 그에게서 그의 마음이, 더 쉽게 말할게요. 그가 미쳐버렸답니다. <laughs> 느부갓네살 왕이 그 순간에 미쳐버렸답니다. 역사 자료에 여기 나와 있어요. 몇 년 동안 미쳤다고? 7년 동안 미쳤다는 거예요. 왕이잖아요. 대제국을 건설한 왕이잖아요. 이 왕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게 어떻게 해요? 왕궁 안에 막힌 담으로 만든 뜰이 있어요. 사면이 다 막혀 있어요. 그 왕이니까 감옥에 가둘 수도 없고 그 당시에 정신병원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사면이 막힌 담 안에다가 그 정원에다가 왕을 거기다가 가둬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했다고요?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짐승처럼 기어다니면서 풀 뜯어먹고 풀이 맛있어.
<laughs> 하늘 바라보면서 이러고 7년이 지났답니다. 7년 동안 그가 정신질환 때문에 시달렸다라 돼 있다. 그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7년이 지난 다음에 정신이 들어가지고 아, 이 모든 것은 누가 <laughs> 주관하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구나. 와, 내 권세, 내 제국, 내 명예, 내 돈, 이거 다 누구 거다? 하나님 거구나. 깨닫는 순간에 자기가 정신이 <laughs> 돌아왔다. 7년 만에. 그 이야기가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무슨 얘기하고 있죠? 설교 제목과 관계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하고 있죠? 하나님은 달아보신다. 하나님은 사람을 달아보신다. 저울에 올려놓고 달아보신다. 여러분, 하나님이 달아보심은 두 가지 종류로 달아보시더라고요. 어떻게 달아보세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시려고 달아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건 뭐 해야 돼요? 빨리빨리 통과해야 돼요. 예. 하나님 또 두 번째 달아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언제 달아보세요? 다 걷어가시려고, 다 징계하시려고, 다 무너뜨리려고 달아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성경에 그런 얘기가 있습니까? 있죠. 어디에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 성이 어떻게 멸망해요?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요. 아브라함이 물어봅니다. 어디 가십니까? 왜 오셨습니까? 물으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뭘 숨기겠느냐? 라고 말해요. 내가 소돔과 고모라 땅의 죄악을 들었다. 보고받았다. 여러분, 성경이 맥이 있는 걸 기억하시기 바래요. 다니엘서에 뭐라고 돼 있다고요? 다니엘서에, 우리가 앞에 말했던 다니엘서에 큰 나무가 있고 음성이 들리는데 누구에게 말했다고요? 순찰자에게, 땅을 돌아다니는 자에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천사들이 이 땅에 돌아다니는 걸 여러분 좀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믿어주시기 바래요. 야곱의 이야기가 뭐예요? 야곱이 베델에서 잠을 잘 때에 뭘 봤다고요? 하늘에서부터 땅까지 계단이 놓여져 있고 사닥다리가 놓여져 있고 천사가 뭐 한다고요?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 천사가 자꾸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정신사납게 왜 그런데요? 그들은 뭐 하는 자들이다? 땅을 순찰하며 하나님께 보고한 자들이에요. 야곱의 이야기를 보고하러 올라가는 거예요. 보고했으면 끝났지. 왜 또 내려와요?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내려오는 거지요. 똑같은 이야기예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고를 받았다는 거예요. 내가 직접 보겠다? 내려오셨대요. 내려오셔가지고 가시잖아요. 가가지고 뭐 해요? 하나님이 그 땅을 다 멸하시잖아요. 싹 쓸어버리시잖아요. 여러분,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달아보심. 왜 달아봤다고요? 소돔과 고모라를 징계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쓸어버리려고 달아보셨다는 거예요. 달아보니 죄가 꽉 차 있구나. 주님이 그 나라를, 그 도시를 멸하시는 이야기가 창세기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달아보세요. 뭘 달아보세요? 사람을 달아보시네요. 느부갓네살을 달아보시네요. 하나님은 누구를 달아보세요? 뭘 달아보세요? 나라도 달아보시네요. 어떤 나라를요? 바벨론 제국을 달아보시네요. 그래서 벨사살 왕이 뭐예요? 성이 전쟁 중에 포위되어 있어요. 예, 바벨론 도성이 포위되어 있어요. 그냥 뭐해요?
국민들의 사기가 땅에 떨어져요. 장군들의 사기가 땅에 떨어져요. 그러니까 뭐 해요? 다 불러 모아가지고 잔치합니다. 먹고 마시고. 그냥 잔치하면 재미가 없죠. 뭘로 어떻게 잔치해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가져온 전리품들을 가지고 다 풀어놓고 거기다가 술 따라 마시고 뭐하고 하면서, 그래 이것은 예루살렘에서 가져왔지. 아 그래 이것은 아람에서 가져왔지. 그리고 먹고 마시고 즐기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이런 나라야. 우린 승리한 제국이지. 그렇게 이 사기를 돋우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벽에 뭐가요? 손이 나타나가 글씨를 씁니다. 모든 자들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손만 나타나서 글씨를 쓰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글씨를 해석을 한다 못한다? 못해요. 그래가지고 잔치는 뭐 파장이 났고 벨사살 왕이 말합니다. 이 글씨를 읽는 사람, 해석하는 사람 누구 없느냐? 거기에 짠! 누가 나타나야죠? 다니엘이. <laughs> 예, 왕이시여. 예, 다니엘을 부릅니다. 왕이시여, 당신 선대에 다니엘이라고 한 자가 있는데 그분은 신의 지혜를 가지고 있는 자입니다. 그라면 아마 해석할 겁니다 라고 말하니 다니엘을 불러옵니다. 다니엘이 그 글씨를 읽지요. 뭐라고 읽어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그래, 아, 오케이. 날 뜻이 뭐냐? 하나님이 왕을 달아보시니 부족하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넘겨주시겠답니다. 그럽니다. 뭐라고요? 하나님 뭐 했다고요? 달아보았다. 주님이 저울에 올려놓고 달아보았다. 그리고 나니까 네가 부족하구나. 이 나라가 부족하구나. 그럼 어떻게 돼요? 그날 저녁에 이 나라가 멸망해요. 설이 두 가지예요. 옛날에 제가 배웠던 것은 뭐냐면 오랫동안 성을 포위하고 있었는데 성 바깥으로 유프라테스 강이 흘러가요. 그러니까 뭐 하냐? 천혜의 요새에 물을 삥 돌렸어요. 해자를 돌렸어요. 그 들어오지를 못해. 그냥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그 메대하고 페르시아 연합군이 그 물길을 돌려버려요. 그날 밤에 몇 년 동안 공사를 한 거죠. 물길을 돌려가지고 물을 쉽게 말하면 물이 싹 빠져나가니까 성 밑으로 지나가는 하수구 구멍이 보여요. 그래서 그날 들어가가지고 왕을 죽이고 그 다음에 그 나라를 그날 저녁에 삼켰다. 이런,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최근에 다른 책들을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게 아니라 백성들이 벨사살 왕 지도부를 불신했답니다. 왜냐하면은 그 당시, 너무 복잡하네. 좀 긴 얘기. 하여간에 그 왕하고 그 백성들하고 사이가 안 좋았대요. 그래서 그날 밤에 백성들이 성문을 열어버렸답니다. 그래서 적들이 무혈, 피를 흘리지 않고 들어와가지고 왕만 쏙 빼서 죽여버렸대요. 예, 뭐 괜찮아요. 예, 예. <laughs> 여러분들의 그런 뜨뜻미지근한 반응 뭐 괜찮습니다. 여러분. 예, 괜찮아요. 뭐 제가 웃으려고 한 얘기도 아니고, 예, 뭐 사람 생명이 왔다 갔다 한 얘기를 뭐 제가 뭐 웃으려고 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다른 교회가 설교하고 싶기도 하고 막 그러네. 예.
<laughs> 예. 자, 그날 저녁에 그 나라가 멸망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두 번째 얘기를 강조해서 이야기하더라고요. 왜 그 나라가 멸망했다고요? 하나님이 달아보시니 부족하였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도 주님이 달아보신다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야 내가 달아보니 너희 가운데 하나가 빠졌다. 너희 교회 무게가 확 쏠리네. 뭐가 빠져나갔다는 거예요? 첫사랑이 너희가 소멸되었구나. 그러니 내가 이것을 옮기겠다. 옮길 수도 있다. 주님이 경고하는 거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징계하기 위해서 달아보시네요. 그런데 두 번째가 있어요. 두 번째가 뭐라고요? 주님 복을 주시려고 달아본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올려놓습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올려놓고 주님이 나 국가를 올려놓고 주님이 재보시는 거지. 여러분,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지요? 하나님의 양팔 저울에 뭐가 올라가야 돼요? 내가 이쪽에 교회가 올라가 있어요. 김교도 목사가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의 사업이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의 가정이 올라가 있어요. 그럼 이쪽에 반대편에 뭐가 있어야 되죠? 하나님이 찾으시는 건 뭐냐? 믿음. 믿음으로 채워져 있느냐? 하나님 찾으시는 게 뭐예요? 네가 겸손히 채워져 있느냐? 성경 계속 무슨 말을 하고 있어요? 교만에 대해서. 느부갓네살 왕에 대해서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지요? 교만에 대해서 말해요. 교만. 이것은 누가 건설했다? 내가 건설했다. 이건 다 누구 거다? 내 거다. 이 제국, 이 시스템, 이 부, 이 군대 다 내 거야. 내가 한 거야. 교만. 하나님 그럼 뭘 찾는다는 거예요? 교만은 하나님의 저울에서 확 쏠리게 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 속에 겸손이 있기를 원하세요. 겸손, 항상. 겸손. 네가 겸손이 있느냐? 네가 믿음이 있느냐? 네가 섬김이 있느냐? 네가 순종이 있느냐? 네가 사랑이 있느냐? 사랑의 반대말은 뭐지, 여러분? 왜 이게 확 기울어 버려요? 미워함이지요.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지요. 내 속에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 가득 차 있다면, 내 속에 미움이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직 부족하다. 아들아, 아직 부족하구나. 내가 달아보니 네가 아직 모자라구나. 주님이 말씀하실 거예요. 우리 속에 교만이 가득 차 있고 우리 속에 불순종이 가득 차 있으면 주님은 말씀하실 거 따라. 내가 달아보니 네가 조금 모자라구나. 네가 부족하구나. 내가 원하는 것으로 네가 채웠으면 좋겠다. 주님 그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달아봤는데 부족하면 무슨 일이 생기지요? 하나님이 부어졌던 모든 것이 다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부어졌던 모든 것이 다 흩어지기 시작해요. 뭐가 흩어질까요? 느부갓네살 왕이 뭘 잃어버렸어요? 주님께 받았던 권세, 왕권, 힘, 지혜 모든 것이 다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어떻게 지냈다고요? 땅바닥 기어다니면서 풀 뜯어먹으면서 짐승처럼 7년을 보냈다. 여러분, 사람이 통과하지 못하면 하나님이 다 걷어가세요. 누가 통과하지 못했지요? 사울 왕이 통과하지 못합니다. 사울 왕이 불순종하고 교만하여서 하나님의 저울을 통과하지 못하니까 주님이 어떻게 하세요? 사울 왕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다른 사람에게 옮겨주세요. 그 사람이 누구지요? 그 사람이 다윗 왕입니다. 새로운 왕이 세워지고 그 왕은 앞선 전임자와 다르게 주님께 순종하며 주의 말씀을 계속 행합니다. 믿음으로 행합니다. 겸손합니다. 주님의 책망이 있으면 바로바로 회개해요. 그러니 뭐 해요? 주님이 그 사람의 이름을 영원토록 기억될 이름으로 성경에 그냥 못 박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다윗의 가문은 영원토록 왕권을 유지하게 될 것이다. 왜 이상한 말이잖아요. 사람의 가문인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이 가문은 영원토록 왕위를 유지할 것이다. 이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지요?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그런 일이 있다고요? 다윗은 뭐 했다? 하나님이 달아보시니 충분하였다. 하나님이 달아보시니 네가 부족함이 없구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로다. 나랑 마음이 똑 맞는 자로다. 내가 너에게 다 부어줄게. 주님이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저울을 통과하면 주님은 계속 부어주세요. 통과하지 못하면 받았던 걸 주님이 다른 사람에게 자꾸 옮겨주세요. 다른 사람. 여러분, 그 일이 시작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저울에 올라갔는데 하나님, 아들아, 네가 부족하구나. 딸아, 네가 모자라구나. 내가 그동안 인내했는데, 내가 여태까지 너를 기다렸는데 이제는 내가 다 옮길 것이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할 때가 있어요. 무시무시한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경험 없죠? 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실제로요. 주님, 진짜로 그런 경험을 몇 번 이제 했어요. 주님, 그런 소리 듣지 마세요, 주님께. <laughs> 이렇게, 그러면서 저한테 생겼던 일은 뭐냐, 첫 번째는 뭐냐면 영적인 일이 다 사라지더라고요. 기도를 해도요, 음성이 안 들려요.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어요. 죽음과 같은 시간이 있더라고요. 정말 그런 시간들이 막 오더라고요. 또 부정적인 일들이 막 일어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우리가 사업을 해요. 우리가 뭔가 재정을 가지고 뭔가를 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저울을 통과하지 못하면 무슨 일이 생기죠? 모든 재정의 영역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나의 사업 파트너가 돈을 가지고 도망가기도 하고, 나를 속이기도 하고, 갑자기 뭐 큰 세금 폭탄을 맞기도 하고, 여태까지는 괜찮았었는데 갑자기 모든 영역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런 때에 우리가 어떻게 이걸 풀어가게 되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그래도 희망은 있습니다. <laughs> 왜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우리 영혼의 아빠, 아버지세요. 하나님은 어디에서 시작하시는 분이다? 우리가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시작하는 분이세요. 모든 것이 무너졌고 나에게 소망이 없고 내 옆에 사람이 없고 내 재정은 다 파탄이 났고 난 미래가 없고 그런다 할지라도 주님은 거기에서 새로 시작하는 분이세요. 조건은 있습니다. 무슨 조건이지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딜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죠? 모든 것이 무너지고 모든 것이 깨져나가고 모든 문이 닫혔는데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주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주님 한 번만 살려주시면 내가 주님과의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내가 그리고 주님과의 약속을 지킨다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이 나의 모든 재정의 영역을 해결해 주시면 그때 내가 주님께 했던 그 모든 약속을 지킬게요. 이렇게 주님께 약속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신다면 내가 지금 내 재정이 다 뭐 무너져 있고 사업이 다 무너져 있고 한다 할지라도 지금 일부라도 주님께 했던 약속의 일부라도 내가 주님께 지키겠습니다 라고 해서 주님께 내 믿음을 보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두 가지입니다. 뭘 기억해야 되냐면은 하나님 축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달아볼 때에는 모든 문제가 한꺼번에 쫙 풀어지는 걸 경험하게 돼요. 뭐 이거 생각하지 않아. 왜 이런 어려움이 있는 거지? 아, 왜 이런 게 있지? 아유, 주님 도와주세요. 막 부르짖을 때에 갑자기 모든 영역이 확 풀어져요. 하나님이 몰랐지? 너 깜짝 놀랐지? 내가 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갑자기 한꺼번에 확 풀어져요. 그런데 여러분 꼭 그런 복 받으시기 <laughs> 바랍니다. 두 번째 경우, 두 번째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이 달아보실 때에 부족해가지고 모든 것이 무너질 때에 그때에는요 한꺼번에 풀어주는 경우가 드뭅니다. 어떻게 풀어주시는가? 한 단계 한 단계 풀어주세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노력이 많이 걸려요. 우리 속에 뭐가 있냐? 갈증이 생겨요. 아, 왜 주님이 이렇게 깔짝깔짝 풀어주시지? 주님이 이렇게 조금씩 풀어주시지? 왜 그런지 아세요? <laughs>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이 계속 확인 들어가는 거예요. 딸아, 너 진짜 내 약속 지킬 거야? 정말 네가 나와 약속 지킬 거야? 너 11조 생활 할 거야? 너 기도 생활 할 거야? 너 정직하게 살 거야? 주님 계속 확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하나 풀어주시고 주님 기다리세요. 내가 또 막 기도로 애쓰면서 힘을 쓰면서 그러면 또 하나 또 풀어주세요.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게 하세요. 여러분 그런 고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고생은 전문적인 용어로 무슨 고생이라 그래요? 생고생. 예, 생고생이에요. 그건 사서고생. 그건 안 해도 되는 고생이에요. 그건 생고생이에요. 그건 생고생이에요.
그냥 한꺼번에 풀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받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그런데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갈 때에 우리 속에서 여러분 조바심을 내면 안 돼요. 조바심을 내면 안 돼요. 하나님이 왜 한 단계 한 단계 넘어가세요? 하나님이 우리 영혼의 아빠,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내가 너를 믿을 수가 없어. 뭐 그런 게 아니에요. 주님 뭐 하신다? 우리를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를 한 단계 한 단계를 통해서 가르치는 거예요. 딸아, 그 방법은 안 된다. 아들아, 인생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야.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을 속에 품고 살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 그걸 계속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뭐 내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속에서 막 답답함이 있죠. 그러다가 숨이 쉴만해요. 아, 이제 뭐가 좀 해결되는 것 같아. 뭐가 풀어지는 것 같아. 이제 미래가 보이는 것 같아. 그때에 여러분, 잘못 훈련받은 사람은, 내가 하나님을 속이려고 작정한 사람은 뭐 해요? 이젠 됐다. 뭐 해요? 이젠 하나님 없어도 될 것 같아. 이젠 내 방법으로, 내가 원래 하던 방식으로 막 그렇게 이제 나가죠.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는가? 그동안 한 단계 한 단계 왔던 것이 갑자기 싹 무너집니다. 한꺼번에 무너져요. 예, 그러면서 회복이 안 돼요. 그러다가 인생이 끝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걸 원치 않으세요. 주님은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걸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한 단계 한 단계 거쳐가면서 배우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방법을, 영적인 원리를, 성경적인 방법을, 영원한 원리를 배우기를 원하세요. 이것이 우리 속에 내재되기를 원하세요. 이것이 내 것이 되기를 원하세요. 완전히 몸에 배어지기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지나간 세월을 잊을 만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지나간 세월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사람 때문에 고생을 했고, 돈 때문에 고생을 했고, 건강 때문에 고생을 했고, 관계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어느 순간이 되면 그 모든 것들을 잊을 만한, 예, 그런 일이 반복되질 않아요. 그 어려운 일이 반복되지 않아요. 그리고 무슨 일이 생긴다고요? 전문적인 용어로 갑자기 무슨 길이 열린다고요? 꽃길이 열리기 시작해요. 코끼리가 아니고 꽃길. <laughs> 여러분, 예, 꽃길. 감사합니다. 집사님들 권사님 웃어주셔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우리 교인들은. 예, 꽃길이 열리기 시작해요. 신앙적인 꽃길이 열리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지나간 세월이 잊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며, 죄 대신 머리에 뭘 씌워준다고요? 예, 화환을 꽃으로 만든 관을 내가 너에게 씌워주마. 내가 너희 눈에 눈물을 닦아주리라. 너희의 과거를, 너희 지난 날을 너희가 기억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달아보세요. 언제요? 지금도 달아보세요. 누구를 달아보세요? 김견우 목사를 달아보고 계세요. 아우, 쌤통이다. 목사님 달아보고 계시네. 예. 곧 하나님의 저울이 여러분에게도 갑니다. 여러분을 주님은 달아보세요. 달아보시고 어떻게 하신다고요? 따라 통과해봐라. 아들아, 통과해봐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복에 복을 부어주마. 차고 흔들어 넘치도록 내가 너에게 복을 부어주마. 여러분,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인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아빠, 아버지세요. 그분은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방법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아버지의 방법으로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옆 사람 보고 말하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딸입니다. 아버지의 방법으로 살아가지요. 아버지의 방법으로 배워가지요. 아버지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기도하죠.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함께 읽고 나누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주여, 사람의 말은 다 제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방법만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주의 말씀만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새겨 주시어서 아버지, 주의 말씀 따라 나아갈 때에, 주의 명령 따라 나아갈 때에 주의 도우심과 하나님께서 한꺼번에 풀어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형제 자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